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은평인 홈트를 진행할 은평구체육회 권세희입니다. 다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집에서 운동도 잘 못하시고 살만 많이 찌고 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운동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은평인 홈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시간은 전신 근력 운동 시간인데요. 부위당 하나씩 운동을 준비했어요. 다 같이 집에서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본 운동에 앞서서 스트레칭부터 하도록 할게요. 지금 허벅지 뒤쪽을 늘릴 수 있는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머리로 만세. 그 상태에서 손끝이 반원을 그릴 수 있도록 크게 길게 뻗어 주실 거예요. 네, 혹시나 손이 바닥에 닿지 않으시면 무릎을 구부리셔도 되시고 아니면 정강이를 잡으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손 바닥에 머리 힘 툭 풀어주시고 허벅지 뒤쪽 늘릴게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끝 세워주시고 다시 반원을 그려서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다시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손끝을 길게 반원을 그리듯이 쭉 뻗어서 손바닥에 짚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손끝을 세워서 쭉 크게 반원을 그려서 올라오도록 합니다. 다시 제자리, 다리를 골반 넓이만큼 살짝 넓게 만들어주시고 손 깍지 껴서 머리로 만세. 으쓱 한번 했다가 끌어내리고 다시 한 번 더 으쓱 한번 했다가 끌어내릴게요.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bending 가겠습니다. 옆으로 한번 쭉 늘려주시고 돌아오시고 반대쪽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 bending. 천천히 올라와서 제자리. Down dog 자세 하나만 더 진행을 할게요. 옆으로 선 상태에서 이렇게 테이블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밑에 무릎 만든 상태에서 발가락 세워서 엉덩이 들썩, 뒤꿈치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어깨 쭉 집어넣어서 down dog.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다시 엉덩이 천장, 뒤꿈치 바닥.
이렇게 무릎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시선 천장 바라보면서 고양이 자세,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등 동그랗게 한번 말았다가 다시 한번 더 시선 천장, 허리 잘록하게 다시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등 동그랗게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먼저 저희 본 운동은 전신 근력 운동인데요. 첫 번째 운동으로 하체 운동인 스쿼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근데 저희는 보폭을 조금 넓게 만든 와이드 스쿼트로 해서 허벅지 안쪽을 자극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일자, 다리가 11자가 아닌 골반 넓이만큼, 골반 넓이의 1.5배 정도 벌려주실 거고 발가락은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과 같은 방향이어야 돼요. 발은 열려 있는데 혹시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무너진다면 무릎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발가락과 무릎의 방향을 같게 만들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 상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손은 깍지 끼실 거고요. 천천히 앉을 거예요. 허벅지 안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날 거예요. 이때 팡 일어나서 무릎이 튕겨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네, 무릎은 바깥쪽으로 열어놓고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앉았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올라와서 호흡을 후 내뱉어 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앉아주시고 다시 후, 셋, 다시 들여 마시고 올라와서 호흡을 후, 넷, 들여 마시고 올라와서 후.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열. 두 번째 운동은 매트에서 할 수 있는 등 운동을 준비했어요. 집에 누구나 있는 수건을 가지고 있으시면 되는데요. 수건을 이용해서 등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에 엎드려서 진행을 할게요. 만세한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 수건이 있으시다면 수건을 넓게 수건 끝을 잡아주실 거고 수건이 내 몸 쪽으로 당겨지면서 상체를 들어 올릴 거예요. 이 운동을 하면 허리 기립근에도 힘이 많이 가고 당기는 운동이기 때문에 날개 쭉지도 조여서 많이 굽었던 어깨가 펴질 수 있어요. 수건 잡은 상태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턱은 너무 많이 들리지 않도록 몸 쪽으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세워서 당겨줍니다. 호흡을 내쉬고 들여 마시면서 내려갈게요. 다시 한번 호흡 들여 마시고 올라와서 호흡을 후 내쉬고 다시 한번 더 당기면서 호흡을 후. 이때 가장 중요한 건 고개가 너무 많이 들리지 않도록 고개를 몸쪽으로 쇄골에 살짝 가깝게 붙인 상태에서 갈게요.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더 후. 팔꿈치는 내 갈비뼈 옆에 부착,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갈게요. 다시 당겨주시고 후. 네, 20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스트레칭까지 진행할게요. 그대로 상체 세워서 뒤로 기지개, 이마를 바닥에, 엉덩이 뒤꿈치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먼저 세 번째 운동, 푸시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여성분들은 사실 푸쉬업 하는 게 쉽지 않으시죠? 그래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웨이브 푸쉬업을 준비했어요. 웨이브 푸쉬업은 여기 팔뚝살과 가슴 앞쪽을 쓸 수 있는 운동이에요. 먼저 매트에 엎드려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손은 내 가슴 옆에 짚어주실 거고 발가락은 세워주실 거예요. 먼저 기지개 밀어낸 상태에서 시선 천장 바라보실 건데 이때 주의할 점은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매트를 밀어내려고 하셔야 되고 목이 천장으로 길어지려고 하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발가락 세운 거를 들어서 엉덩이 세워서 만들어 주실 거고 허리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옆에서 봤을 때 대각선 모양 만들어 줄게요. 무릎 먼저 내려놓고 1번 그대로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몸쪽으로 붙이면서 웨이브 하듯이 내려옵니다. 다시 한 번 더 손바닥을 밀어내서 기지개 펴고 엉덩이 들어주시고 다시 무릎 내려놓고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밀어내면서 무릎 내려놓고 그대로 팔꿈치 붙여주면서 내려오시고 다시 무릎 내려놓고 이렇게 어깨 떨어지지 않게 계속 밀어지는 거 기린 목 유지하면서 내려오고 그대로 내려와 줍니다. 이렇게 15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스트레칭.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네, 이렇게 본 운동을 지금 마무리했고요. 마무리로 이제 정리 운동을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매트에서 먼저 앉아서 고관절을 풀 수 있는 스트레칭부터 해볼게요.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접어주실 거고 뒤에 있는 다리를 쭉 펴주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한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치우치지 않도록 엉덩이 정렬 확인해 주시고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먼저 팔꿈치를 바닥에, 이게 가능하신 분들은 앞으로 만세, 이마 바닥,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어주시고 반대쪽 발 한쪽으로 체중이 치우치지 않도록 정렬 확인해 주시고 팔꿈치 짚어줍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천천히 만세, 상체 세워주시고 오른손 옆에 오른발 그대로 상체 세워주시고 손 짚어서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장요근 스트레칭 가겠습니다. 반대쪽 이번에는 왼손 옆에 왼발 상체 세워서 이쪽 엉덩이를 쭉 앞으로 밀어낼 건데 허리가 너무 과신전되지 않도록 허리 정렬 확인하시고 골반만 앞으로 더 밀어줄게요. 천천히 손 짚어서 돌아오시고 down dog으로 스트레칭 할게요. 발가락 세워주시고 엉덩이 들어서 기지개. 이때 뒤꿈치는 바닥에 다 눌러주실 거고 잘 안 되시는 분은 한쪽 발 구부려서 단 한쪽 다리만 다시 반대쪽 한 번씩 더 갈게요. 반대쪽. 둘, 셋. 두 발 모아놓고 천천히 손 짚어서 일으켜줍니다. 네, 지금까지 전신 근력 운동을 다 맞춰보았는데요. 하체 근력 하나, 등 근력 하나, 가슴 근력 하나까지 해서 세 동작을 진행을 했어요. 너무 힘드시더라도 집에서 열심히 따라 해주시고 너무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집에서 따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매달 이렇게 은평인 홈트로 찾아뵐 건데요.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 많이 따라 해주세요.